여러분, 여기 서 있는 저나 여러분 중에 내가 돈을 밝히는 사람이다, 혹은 돈이 최고의 가치다, 그것도 아니라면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주변에서 재물의 유혹 앞에 여지없이 무너져버리는 그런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보게 될까요? 왜냐하면 돈이라는 것이 우리의 죄성을 끊임없이 자극시켜서 죄를 짓도록 만드는 그러한 촉매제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돈은 우리의 죄성을 어떻게 자극을 시킬까요? 몇 가지만 보더라도 우리는 쉽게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돈이라는 것이 자신의 본래 모습을 잘 감추고 포장할 수 있다고 여기게 만듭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능케 한다는 것이 돈이라고 믿게 만들어요. 혹은 내가 죽게 되었을 때 남은 나의 가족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것이 돈이라고 믿게 만듭니다. 이외에도 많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돈에 대하여 아무리 올바른 가치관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인간은 누구나 재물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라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치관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겐 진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 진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예요. 우리 사회는 재물을 성공의 기준으로 삼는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재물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재물과 관련된 다양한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태도로 지혜를 가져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 다 재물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지켜나가고 유혹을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삶의 방법, 그 방식을 잘 찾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지혜를 가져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재물보다 정직과 성실, 분별할 줄 아는 삶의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아멘.
자, 일 절 말씀은 가난하여도 성실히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 하나님은 부유함 그 자체보다도 우리의 정직하고 성실한 그러한 삶의 태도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부유함을 가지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죠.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부유함을 갖게 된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들에게도 아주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은 지식 없는 열심은 유익하지 않고 발이 급한 사람은 실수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재물에 대한 조급함이 오히려 삶을 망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면서 분별할 줄 아는 삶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저 역시 재물에 대한 조급함 때문에 삶을 망칠 뻔했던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 보면 여러 종류의 복권이 있죠. 예, 갑자기 이렇게 화기애애집니다. 미국에 여러 종류의 복권이 있습니다. 메가밀리언, 뭐 파워볼, 그리고 로또 같은 이런 추첨식 복권도 있고, 이게 긁는, 긁는 이런 복권들도 종류별로 아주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한국에도 여러 종류의 복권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사람들은 추첨식 복권, 로또를 가장 많이 한다고 합니다. 제가 한때 이 로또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재미로 좀 즐겼던 것이지만 꽤 오랜 기간 이 로또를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재물에 대한 조급함, 그 마음과 당첨이라는 결과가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저는 정직하고 성실한 삶의 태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제 스스로를 판단할 때 일확천금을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 생각에는 지금 이 순간도 변함이 없습니다. 로또 같은 것은 애초에 할 생각도 없었고 해보지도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한국에서 대학원을 다닐 때 정부 부처인 문화관광부에서 인턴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 로또를 처음 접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문화관광부에서는 복권기금을 통해서 다양한 문화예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제가 인턴을 하고 있었던 부서에서도 직원들이 심심치 않게 문화예술 사업의 발전에 그 도움이 된다는 그런 차원에서 로또를 구매하곤 했어요. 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동료들과 함께 로또를 구매했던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자, 로또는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의 번호 중에 여섯 개의 번호를 먼저 뽑고 그리고 보너스 번호로 한 개를 더 뽑습니다. 자, 먼저 뽑은 여섯 개를 다 맞추면 일 등, 그 중에서 다섯 개를 맞추고 보너스 번호 한 개를 더 맞추면 이 등, 다섯 개만 맞추면 삼 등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런데 제가 이 일, 이, 삼 등 중에 당첨이 됐었습니다. 이야, 표정이 아주 그냥, 예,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런데 문제는 당첨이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일, 이, 삼 등 중에 무려 세 번이나 당첨이 됐었습니다. 자, 당시에 일 등은 수십만 불, 이 등은 수만 불, 삼 등은 수천 불의 당첨금이 지급이 됐었어요. 자, 제가 만약 세 번의 당첨 중에 단 한 번이라도 일 등에 당첨이 됐었다면 아마 이 자리에 서 있지 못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평생 그것을 비밀로 했을 겁니다. 자, 물론 일 등에 당첨이 됐던 적은 한 번도 없었지만 이게 이 등이든 삼 등이든 당첨이 되고 나니까 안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살 수밖에 없어요. 로또에 처음 당첨이 됐을 무렵 또한 제가 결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순간에 뭉칫돈이 딱 들어오니까 제가 지금까지 추구해왔던 그런 가치관, 뭐 성실, 정직, 그런 삶에 대한 가치관은 온데간데 없고 그런 것과는 아무 상관없이 마음이 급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급해집니다. 아, 정직하게 재물을 얻고자 해야 되는데, 성실하게 그 부유함을 추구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지고 발이 급해지는 거예요. 성실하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하게 로또를 구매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제 수입에서 적은 금액의 지출이었어요. 많은 금액을 지출한 것은 아니었지만 이 지출에 많고 적음을 떠나서 몇 번 당첨이 되고 나니까 꼭 제가 일 등의 당첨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예, 그것을 붙잡을 수 있다고 믿게 되는 겁니다. 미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로또를 계속 했었어요. 이곳에 와서는 하지만 참된 부유함과 또한 삶의 올바른 그런 자세가 어떤 것인지를 제가 진정으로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제 인생에 있어서 더 이상 로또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도 한국에 있었다면 아마 이 복권, 이 로또를 계속 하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그렇다면 아마 본문 삼 절과 같이 그런 고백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왜 저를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원망을 했을 것 같아요. 삼 절 말씀은 사람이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실패하고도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태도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재물의 유혹이나 삶에 있어서의 실패, 성공 앞에서 우리가 했었던, 우리가 했었던 선택을 돌아보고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삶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성실하고 정직하며 또한 분별할 줄 아는 삶의 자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부유함, 참된 풍요로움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재물이 만들어준 관계는 허상이고 진실되지 못한 관계라는 것을 깨닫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본문 사 절에서 칠 절까지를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은 재물이 인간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솔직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물이 있으면 친구가 많고 없으면 친족도 멀어진다는 가슴 아픈 우리의 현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유명한 연예인, 스포츠 스타가 현역일 땐 주변에 사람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은퇴하고 그 유명세가 사라져서 수입이 줄어들면 사람들의 기억 속에 어느덧 점점 잊혀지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진짜 친구 한 사람 남지 않은 그런 현실과 마주하게 되죠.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한때 유명했던 가수와 라디오 프로그램, 프로그램에서 듀엣으로 노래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가수 한때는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발라드계의 황태자라고 할 수 있는 신승훈 아시죠? 예. 신승훈과 가요 탑텐에서 일 위를 놓고 경쟁했던 그런 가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 더 이상 히트곡을 내지 못하고 시간이 흘러버린 그 가수의 모습은 제가 그때 당시를 기억하건대 그저 그냥 술 한 잔으로 그 외로움을 달랬던, 예, 그런 모습을 기억하게 됩니다. 우린 성경에서도 이런 모습을 찾아볼 수 있어요. 탕자의 비유에서 둘째 아들은 재물을 모두 다 탕진한 후에야 주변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자신이 얼마나 외로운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되죠. 참된 관계는 재물이 아닌 사랑과 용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재물이 만드는 일시적인 관계에 기대지 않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이익이 아닌 믿음과 헌신 그리고 사랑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관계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재물에 흔들리지 않고 관계의 본질을 분별하는 것이 지혜인데 인간은 스스로 그 지혜를 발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만 가질 수 있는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지혜가 진짜 자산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진짜 자산이에요. 우리 본문 팔 절에서 구 절까지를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본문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팔 절 말씀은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지혜는 재물보다 더 깊은 내면의 풍요로움, 풍족함을 가져다 줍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원하느냐 질문을 받습니다. 그는 부나 명예가 아닌 지혜를 구했어요. 그 결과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뿐 아니라 부와 영광까지 함께 주셨습니다. 지혜를 먼저 구하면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구 절 말씀은 거짓 증언, 즉 이익을 위한 거짓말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반드시 그것에 대한 심판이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직은 언제나 지혜의 길이고 신뢰를 쌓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됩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한 분과 대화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삶에 있어서 정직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고 믿는 분이셨어요. 입술로 고백하신 대로 정말로 그렇게 살아가시는 성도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늘 뵐 때면 그 성도님들의 생각과 말, 행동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정직의 힘을 바탕으로 우리가 세상 속으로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될까요? 비록 눈에 보이는 재물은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과 인정 그리고 사랑을 받는 삶을 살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 정직의 힘은 세상에서 말하는 정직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정직이 그냥 거짓말하지 않고 남을 속이지 않는 그러한 것에서 머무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직이란 그 속에 최선을 다하는 땀과 노력이 들어있고 불의에 타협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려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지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강력한 자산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지혜가 우리의 미래를 밝혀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끝으로 권위와 분노 앞에서 우리는 지혜롭게 처신해야 합니다. 권위와 분노 앞에서 우리는 지혜롭게 처신해야 돼요. 우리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자, 십 절 말씀은 지혜 없는 자가 높은 자리에 오른 것은 부적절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물이나 권력이 아니라 인격과 분별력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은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슬기라고 말씀하시면서 허물을 덮는 것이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물질적인 관대함보다 더욱 중요한 용서의 지혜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서 요셉은 형들 때문에 팔리게 되었지만 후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형들을 용서하게 되죠. 복수하지 않고 그들의 허물을 덮어준 요셉의 모습, 지혜롭게 자신의 분노를 다스렸던 아주 좋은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십이 절 말씀은 왕의 분노와 은혜를 자연현상에 비유하면서 지, 지혜로운 사람은 권위자 앞에서 겸손하게 처신하며 또한 상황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재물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단순히 도덕적인 교훈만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재물과 삶, 그리고 관계 속에서 어떻게 지혜롭게 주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정직이고 성실이며 사랑과 용서의 관계이자 권위와 분노 앞에서 드러나는 우리의 인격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정직한가요? 재물에 대해서 너무 조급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조건 없는 관계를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혹은 권위와 분노 앞에서 우리의 인격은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재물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이 결정과 관계 그리고 태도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로 판단하고 반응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